선물 쏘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공간 예쁘죠? 3층이고요. 다락방 같은 공간입니다. 여기 요 창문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하늘이랑 또 바람이랑 이런 나무들이랑 이런 view가 너무너무 예쁜, 낮엔 낮이라서 밤엔 밤이라서 참 기분 좋은 그런 공간이에요. 여성분들은 이런 다락방 같은 공간 로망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한테 이런 질문들도 있으셨어요. 북쌤은 또 꿈이 있으시냐고. 보면 버킷리스트를 이룬 것도 많으시고 이루고 있는 것도 많으신데 우리가 모르고 있는 또 다른 꿈이 있으시냐고 물으십니다. 저의 개인적인 꿈은요, 한 나라에 한 달씩 살아보기예요. 당장은 아니고 제 상황에서 지금은 아니고요. 한 3년 후쯤에. 그래서 어떤 해에는 스웨덴에서 살아보고 또 그 다음 해에는 네덜란드, 또 그 다음 해에는 스위스나 그리스, 그리고 거기서 또 이렇게 북쌤입니다 하고 여행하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이런 걸 또 하고 있다라는 게 그냥 상상 속에 있는 게 아니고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그 나라에서 막상 살아보니까 너무 좋아. 그래서 여기에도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쩌면 저도 해외에 제 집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거는 이제 그때 가보면 알겠죠. 그래서 저의 꿈이 있다면 여러 가지 중에 그거. 영어 공부를 하는 이유도 역시 3년 후에 그렇게 살아보기 위해서 한 1년에 한 달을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기 소망해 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요거 소라 등불이에요. 소라 등불. 그러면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꽂으면은요. 켜볼게요. 짠! 네, 너무 이쁘죠? 분위기 있죠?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다 불 끄고 요거 하나 탁 켜놓으면 굉장히 운치 있고 잠 잘 오는 음악 이런 거 틀어놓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해빙도 되고 자면서 명상도 되고 행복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저희 집에는 곳곳에 몇 군데 꽂혀 있는데 요게 두 개나 있습니다. 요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거 요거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소라 등불 갖고 싶어요. 그 이유는 뭡니다. 그러면 제가 그걸 올려주신 분들 중에서 요건 두 개 있으니까 두 분을 뽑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선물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거는 요거.
예쁘죠? 이렇게 열어보면 요거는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향초. 향초인데 노란 향초 이럴까요? 손잡이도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까? 아, 이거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잘 보이게 하려고 그랬구나. 이해가 되네요. 요렇게 노란 향초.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아, 레몬차 있죠? 아, 보니까 옷도 그러네. 레몬차 침고입니다. 그런 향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딱 불을 붙이면 굉장히 분위기 있고 운치 있고, 근데 아깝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난 이게 갖고 싶다 하시는 분요, 노란 향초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뽑을 수 있도록, 뽑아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제주 아름다운 푸른 섬. 요걸 이렇게 열어보니까 여기에는 안녕 제주 이렇게 써 있어요. 안녕 제주. 요거 이름은 안녕 제주라고 할게요. 나는 안녕 제주가 갖고 싶다. 왜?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요렇게 책상이나 거실이나 이런 곳에 요렇게 놔두기도 하고, 특별한 날, 그런 날 분위기 좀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탁 불을 켜면 향도 굉장히 은은하게 나거든요. 저희는 집에는 이게 초록 색깔, 하얀 색깔 이렇게 켜놨습니다. 요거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주, 제주도의 상징이죠. 제주 하루방이에요. 4개. 이게 한 세트예요. 그래서 이 한 세트로 마블 자석을 또 보내드릴게요. 난 이게 좋아요 하는 분은 이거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여기 이것도 미니, 이건 뭐라고 할까요? 미니 방향제? 미니 방향제. 이건 제가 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낭만 제주라고 써 있어요. 이것도 참 예쁘죠. 낭만 제주. 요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색깔도 있고. 요것도 역시 쌍으로 요렇게 쌍으로 선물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 아까 뭐라 그랬죠, 제가? 미니 방향제? 네, 미니 방향제. 이렇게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캔버스 자석, 캔버스 자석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글씨도 잘 안 보이나? 캔버스 자석이라고 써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그래, 그럴 수 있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한 소녀 같아요. 보면 그래, 그럴 수 있어. 난 이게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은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제목을 쓰시면 되겠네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 요렇게 해요. 하나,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분. <gasps> 일곱 분, 행운의 7이네요. 일곱 분에게 선물을 쏠 거기 때문에 와 좋겠다 이게 아니고요. 그리고 구경만 하면 받을 확률은 빵 퍼센트. 그런데 그래 뭐 밑져야 본전이야. 나도 갖고 싶은 게 있어. 저거 기념으로 나 갖고 싶어요 한다면 50대 50이잖아요. 그리고 해빙도 해보세요. 있음에 감사. 저거 내 손에 있다 라고 상상해보는 것도 전 이 집 그렇게 했거든요. 정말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지만 이거 내 손에 있어. 근데 이거의 가격에 비하면 이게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했습니다. 어쩌면 우주는요, 크다 작다를 모른대요. 10,000원은 적은 돈, 뭐 1,000만 원은 큰 돈, 이게 아예 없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냥 내가 간절히 원하고 거기에 행동을 걸맞게 하고 그다음에 없는 결핍에 내가 없는 거에 자꾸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있음에 감사하고 내 지갑에 지금 5,000원 있으면 그 5,000원도 감사하고 핸드폰 요금을 낼 수 있는 거 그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아 얘는 있음에 행복하구나. 그리고 그걸 계속 이렇게 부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 원리를 알아버렸어요. 모든 걸 다 알아버리진 않았지만 지금 제가 보니까 조금 알았어요. 근데 요번에 더 해빙을 보면서 더 많은 걸 알아버렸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그래서 제가 해외에도 어쩌면 집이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선물을 나도 받을 수 있을 수 있어. 50%의 가능성을 두고 댓글을 다시면 좋겠고요. 제가 1주년 기념으로 제가 한번 입었던 옷을 깨끗하게 드라이 클리닝해서 5분에게 선물로 쐈거든요. 그런데 그때 대체적으로 여성분들이었어요. 남성분들이 좀 아쉬워했기는 했지만 어떤 분은 남자 옷도 입고 해주세요 라고도 하셨지만요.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선물을 내가 받아서 나의 와이프나 나의 애인이나 내 여자친구한테 줘야지, 우리 엄마한테 드려야지, 이 생각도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물 쏘기 좋은 날, 북쌤은 여러분들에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이런 소품을 선물을 쐈습니다. 오늘 행복한 날 되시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야기했던 내용 중에서 이 내용이 아직도 참 기억이 듭니다. 기억이 나요. 나는 행복합니다. 당신도 행복하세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